네, 그리고 견적 관련된 질문도 많았는데요. 저번 영상에서 이제 대리님께서 평당 얼마 이게 좀 위험하다고 하셨는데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인데 전화 올 때도 맨날 대표님 평당 얼마예요? 뭐 물어보는데 소재를 알아야지 가능한데 그 종류에 따라 자재에 따라서 굉장히 크고요. 집의 컨디션에 따라서 금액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저는 평당 견적을 내본 적도 없고 내주지도 않습니다. 근데 보통 그렇게 내시는 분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업체 스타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이제 저희가 카페나 이런 데 글을 올리면은 몇 평인데 혹시 이거 얼마인가요? 이런 식으로 질문이 좀 많이 들어오잖아요.
많이 들어오죠. 예, 예.
항상 저희도 그래서 그런 분들께는 이제 전화번호를 넘겨드리고 이제 전화로 이제 상세하게 상담을 도와드린다고 하는데 평당 얼마라는 게 뭔가 이제 간편할 수는 있지만 솔직히 알 수가 없는 그런 것 같아요.
엄청 많이 어렵죠. 예. 장판도 금액대가 5만 원부터 한 18만 원까지 있죠. 그다음 도배지도 저가형 있고 고급형 있죠. 관리로 제일 많이 그러세요. 벽지 평당 얼마예요? 딱 물어보는데 일반 벽지인지 뭐 LG 디아망인지 아니면 신한벽지에 바사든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평당이라는 자체를 낼 수가 없고, 얼마 전에 애가 있는데 평당으로 이제 견적을 받았대요. 인테리어 업자가 적어준 대로 그냥 소비자 잘 모르니까 계약을 하고 진행을 했는데 문제가 많이 컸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인테리어 업자가 정한 제품을 갖고 하니 소비자는 마음에 안 드는 거고, 그러니까 서로 조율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계속 추가비가 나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추가 비용이 굉장히 많아질 수가 있겠죠. 인테리어 업자분께서 저렴한 제품으로 평당 금액을 잡아놨으면 저렴한 집이 될 것이고, 고급으로 잡으면 고급 집인데 금액이 많이 비쌀 것이니까 저의 입장에서는 아니라고 봐요. 그런데 이제 고객분들은 모르니까 일단 요즘 평당 얼마 하면 되겠습니까? 라는 말을 참 많이 해요. 그럼 제가 첫 마디 뭐 창호 정하셨어요? 아니면 제품을 다 정하셨습니까? 그래도 평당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평당은 절대 안 됩니다. 제가 봤을 때.
그러면 그런 상담을 하기 전에 고객이 준비하면 좋을 어떤 정보나 사진 같은 게 있을까요?
이사갈 집에 대해서 촬영을 다 해서 거기에 대해서 자료를 주면 좀 수월하겠지만, 보통 분들이 이제 사진 촬영을 해도 저희들이 원하는 사진 자료가 아니라서 저는 정보를 준다면 아예 모르면 인테리어 업체를 먼저 찾아가서 한 두세 군데 상담을 받고 그 중에서 선택을 해서 업체를 데리고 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그러면 인테리어 업체 대표분들이 보는 시각이 따로 있고 고객이 보는 시각이 따로 있고요. 며칠 전 계약한 고객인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네, 왜요?
A4 용지 40장을 프린트해 오셨어요.
그 40장 안에 뭐가 있었나요?
현관을 어떻게 하고 뭔 어떻게 하고 하시는데 돈은 또 그만큼 안 돼요. <laughs> 그러면 조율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두 번인가 그 집을 방문하고 계약을 했는데 제가 설명을 좀 하나하나 해드렸어요. 이 부분은 이렇게 돈이 들 거니까 빼셔야 된다. 그러니까 자기 생각을 적었지만은 그게 의미가 없었다는 걸 참 이야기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서로 조율이 필요한 게 많더라고요. 스톱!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기본 타일 금액에 인건비가 들어가 버리고 부자재가 들어가 버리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 경우는 뜯어내는 과정이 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그건 꼭 가봐야 돼요. 그건.
방금 전화 오셨는데 방금은 어떤 상황인가요, 혹시?
타일 한쪽 벽면이 터진 거죠.
터졌다는 게 타일이 깨진?
아, 들떠버린 거지. 들떠버리면 배가 나오거든. 그게 뭐냐 그러면 여러 가지 가설이 있는데 시멘트에 벽에 타일이 붙어야 되는데 이게 수축 팽창이 나면서 떠버린 거예요, 그 자리가. 그래서 타일을 걷어내고 시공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걸 설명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laughs> 그럼 이어서 해볼까요?
네.
이제 AS 관련 질문인데요. 그러니까 보통 AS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나요?
화장실.
화장실 방금처럼.
물이 가는 곳, 물이 가는 곳. AS라기보다는 잘 해놓으면 거기는 발생은 안 돼요. 안 되는데 전등이 나간다든지 아니면 뭐 간단간단한 거예요. AS란 자체가.
그쵸.
사실 고객은 힘들고 장비가 없으니까 힘들 거고, 우리 같은 경우는 장비가 있으니까 좀 수월할 거고 그런 차이고, 화장실 같은 경우는 큰 AS가 되겠죠. 그래서 그 밑작업을 엄청 잘하지 않으면 AS가 아니라 그거는 인테리어 업체도 큰 손해를 볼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책임 시공이 돼야 돼요.
그리고 10년 이상 사용할 집 기준으로 이 자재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뭐라고 보시나요?
저는 좀 현실주의라서 브랜드를 많이 선호하죠. 물건값을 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브랜드가 그냥 비싼 건 아니고 검수 과정도 깐깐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품성도 좋고 제품이 좋은 만큼 또 오래 가고 또 무슨 문제가 났을 때 또 부속을 구하기 쉬워서 아무래도 전체를 갈아야 될 걸 부분만 수리하고도 가는 경우가 되게 많고, 웬만하면 브랜드가 많이 있지만 선호하시는 쪽으로 선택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